고객님은 우선 이제 혼자 거주하실 예정이신 남성 고객님이시고요. 밖에서 이제 개인 회사를 운영하시는 CEO세요. 그래서 바쁜 일과에 치이고 집에 돌아왔을 때 좀 따뜻하게 반겨줄 수 있는 그런 집을 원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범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강남구 도곡동에 있는 24평형 16년 된 구축 아파트거든요. 또 오늘은 올수리한 현장이고요. 부가세 포함해서 공사 금액이 8,600만 원 발생했어요. 오늘은 특별하게 저희 이 현장을 담당했던 우리 디자이너분 모시고 설명을 하나하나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디자이너분.
네, 안녕하세요. 이번 현장 맡아 진행했던 담당 디자이너 박관희입니다.
네, 6주 동안 되게 고생 많이 하셨는데 우리 고객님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실래요?
네, 우선 고객님께서 너무 온화하시고 또 저희 소통 너무 편하게 잘 돼서 현장에 어려움 없이 잘 끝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고객님은 우선 이제 혼자 거주하실 예정이신 남성 고객님이시고요. 밖에서 이제 개인 회사를 운영하시는 CEO세요. 그래서 바쁜 일과에 치이고 집에 돌아왔을 때 좀 따뜻하게 반겨줄 수 있는 그런 집을 원하셨습니다.
6주 동안 굉장히 멋스럽고 따뜻한 공간으로 탄생했는데요. 저희가 현관부터 저희 담당 디자이너랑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현관이 되게 깔끔한데요. 어떤 컨셉으로 디자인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고객님께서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셨을 때 집안 전체적으로 좀 밝은 톤으로 느끼실 수 있게 이런 도어의 컬러나 바닥 타일, 벽체, 필름을 하나의 톤으로 맞추려고 신경을 좀 많이 썼고요. 그리고 고객님께서 이제 혼자 거주 예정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일반적인 수납장 두 통으로 들어가도 수납량은 충분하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가 별다른 구조 변경 없이 기존의 형태를 유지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반대편 벽면에 이렇게 저희가 전신 거울을 쪽으로 집어 넣었는데요. 상대적으로 공간 길이가 길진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가로폭을 조정을 해서 이런 세로 분할의 비례감이 깨지지 않도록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도어의 디자인이 되게 특이하거든요. 여기 뭐 콘크리트 느낌도 있고 우드 느낌도 있고, 여기는 일반적인 도어가 아닌 문선도 없고, 여기는 또 도어도 들어갔어요. 이 도어의 디자인이 되게 특이한데 요거 좀 설명 좀 해줄 수 있을까요?
네, 20평대 구조라 이 복도라는 총 길이가 좀 짧은 편인데요. 기존에는 이 작았던 공간 안에서 바닥 걸레받이, 천장에 천장 몰딩, 도어의 문선까지 이 공간 안에서 읽혀지는 시각 정보들이 좀 많았어서 저희 이번에 공사를 하면서 저기 보여지는 전면부는 히든 도어, 그리고 벽체 따라 들어오는 도어들은 스텝 도어로 적용을 했습니다. 여기도 히든 도어로 할 수는 있었겠지만 여기까지 다 히든 도어로 했을 때 이 공간감이 좀 막혀있는 듯한 답답한 느낌이 드실 것 같아서 저희 도어 자체로 한 단 밀어넣는 그런 스텝 도어로 적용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면정리랑 같이 공간 거실로 들어갈 때 이런 벽체의 리듬감이 생기니까 공간이 조금 더 다채로워진 것 같습니다.
그 20평대라서 그런지 거실이 굉장히 좁아요. 근데 좁은데도 불구하고 이런 수납장이 굉장히 꽉 차 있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어떤 의도 가지고 이렇게 잡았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고객님께서 혼자 사실 예정이라고는 하셔도 가지고 계신 수납량이 좀 많으신 편이셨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양쪽으로 목공 날개벽을 조금씩 빼서 이런 장들을 좀 컴팩트하게 수납량 꽉꽉 채우실 수 있도록 장 설계를 진행을 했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TV 밑에 잡는 하부장 높이 치고는 기준이 좀 높은데 그 이유가 고객님께서 여기 소파 대신 식탁을 두실 예정이세요. 그래서 고객님 앉은 키랑 TV 화면을 센터 값을 저희가 맞추려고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 뭐 고객님 앉으셨을 때 눈높이가 1240이었고요. 가지고 계신 스탠드 TV의 높이 중앙값이 이제 490이어서 나머지 750 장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창호는 이제 저희가 이제 교체를 안 하는 경우에는 보통은 이 필름 작업을 저희가 하는데 여기는 필름 작업을 안 하고 이 우드 느낌을 살렸다고 들었는데 뭐 디자인적인 의도가 있어서 필름 작업을 안 했는지.
네, 기존에도 이미 기능이 좋은 시스템 창으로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창호 교체는 고려하지 않았고, 색감을 바꿔주는 필름 작업을 할지 말지에 대한 고민이 있었는데, 이게 일반적인 창틀이랑 다르게 이 필름이 내부 레일 안쪽까지 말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작업도 까다롭고 그만큼 인건비가 나오고 고객님 비용과 직결되는 부분이어서, 또 고객님께서 화이트의 우드 컨셉을 선호하셨어요. 그래서 차라리 제가 이건 하지 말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존에 있던 창호 색감을 살려서 제가 바닥 마감재, 벽체 필름, 집안 전체적인 분위기를 좀 잘 조화롭게 해볼 테니 이 비용은 빼고 금액 때문에 조금 고려하셨던 주방 상판을 인조석에서 세라믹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천장에 지금 시스템 에어컨을 시공을 하셨는데 보통은 에어컨을 시공하게 되면은 단을 내려야 돼서 시각적으로 되게 답답한 느낌이 있는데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천장이랑 시스템 에어컨이 1대1이 딱 떨어지는 게 굉장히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이렇게 시공이 됐는지.
저희도 뭐 단 내려야 되는 상황이라면 어쩔 수 없이 내려야겠지만 여기는 비교적 그렇게 오래된 아파트는 아니었기 때문에 기존 목공과 콘크리트 사이 천고가 확보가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목공 공사 없이 딱 맞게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다행이네요. 우리 호린이 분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게 천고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천장고가 17cm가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천장에 1대1로 에어컨을 설치할 수 있으니까 내가 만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계획 중이다. 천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천고가 나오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고요. 천고가 보통은 5에서 7cm예요. 일반적으로. 그런 경우에는 단내림을 해야 된다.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은 주방인데요. 우리가 인테리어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이 주방의 레이아웃이에요. 여기 현장 또한 완전히 주방의 레이아웃이 극적으로 바뀌었거든요. 단순히 레이아웃만 바뀐 것뿐만 아니라 이런 주방 상판, 고급 세라믹 상판을 사용해서 완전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켰거든요. 이 주방 디자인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기존에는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져 있는 일자형 주방이었는데 냉장고가 이쪽에 위치해 있고 개수대 쿡탑이 저쪽 동굴 같은 안쪽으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상판 포인트를 주는 세라믹으로 들어가기도 했고, 거실에서 보여졌을 때 좀 답답해 보일 수 있는 키 큰 장과 냉장고를 안쪽으로 밀어넣고 좀 보여지는 부분에서 이런 쿡탑과 개수대 이런 기능들을 끌어내서 좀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대면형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네, 범테리어 하면은 주방 레이아웃이거든요. 정말 벽 보고 요리하는 구조에서 정말 온 가족이 한 곳에서 모여서 요리할 수 있는 주방 레이아웃으로 저희가 재탄생 만들어 드렸거든요. 그래서 우리 호리네 분들도 정말 대면형 아일랜드, 주부들의 로망이죠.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디자이너는 여기 무슨 발목에 이거 뭐 등이 있는데 이거 뭐죠 이거?
네, 발목등인데요. 보통은 이렇게 긴 복도 공간에서 밤에 어두울 때 센서로 켜지는 그런 기능으로 보통 사용을 하시는데, 저희는 이 좁은 공간에서 안방으로 들어갈 때 어떤 좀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고객님이랑 얘기를 하고 적용을 해봤습니다.
여기는 이제 안방인데요. 굉장히 안방이 아늑하고 따뜻한 공간으로 바뀌었는데요. 여기 무슨 이렇게 등도 있고 되게 뭐 침대 헤드처럼 되게 신기한데, 뭐 요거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신 침대가 그런 침대 헤드가 있는 타입이 아니라 그 밑에 프레임과 매트리스를 가지고 계셔서 저희가 그 길이 맞춰서 이런 침대 헤드를 목공 필름 작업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보통은 안방에 붙박이장을 넣고 옷이라던가 이불을 수납을 하는데 이곳은 붙박이장이 없어서 수납이 좀 부족할 것 같거든요. 왜냐면 여긴 지금 서랍만 이렇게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좀 해결하셨는지.
안방만큼은 온전히 휴식 취할 수 있는 아늑한 분위기를 원하셔서 따로 별도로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쫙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소통 후에 진행을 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창호 교체가 없었는데 기존에는 이런 유리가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보통은 창호를 바꿔야지 이 유리를 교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창호를 교체하지 않고 유리가 바뀌었는데요. 이거 어떻게 하신 거예요?
네, 기존에는 여기 뒷면에 자글자글한 어떤 포인트 유리가 들어가 있었는데 고객님께서 요거는 너무 보기 싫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것 때문에 창호를 교체를 하기에는 비용 부담이 있어서 저희가 유리 교체로 제안을 드렸고요. 뭐 어떤 창이든 유리 교체가 다 가능한 건 아니지만 이 유리 두께 잡아주는 이 간격이 저희가 유리 교체하기 용이한 현장이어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우리 호린이 분들한테 좀 팁을 드리면은, 창호가 만약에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은 무조건 큰 돈 들여가지고 창호를 다 교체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 유리만도 교체가 가능하다는 거를 아시고요. 나중에 이제 뭐 유리가 좀 마음에 안 든다, 뭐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 형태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유리만도 교체해서 새 창호처럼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안방에 있는 화장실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안방 화장실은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여기는 저희가 최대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기 위해서 어두운 타일보다는 밝은 타일이 좀 시각적으로 좀 넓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600에 600 포세린 타일로 굉장히 깔끔하게 해드렸고요. 포인트는 휴지걸이 저희가 매립시켜 드리고요. 젠다이 졸리컷 해드렸고, 그리고 상부장도 가로 길이 꽉 채워서 수납량을 최대로 할 수 있게끔 뭐 국민 욕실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깔끔하게 안방 화장실 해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 거실 화장실은 안방 화장실과 다르게 분위기를 완전 바꿔드렸어요. 여기는 좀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하기 위해서 진 그레이 타일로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600이 600 포세린이고요. 아무래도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조적 파티션에 매립 선반까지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상부장 젠다이 기본에 충실하면서 고급스럽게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옷방인가 보네요. 여기 붙박이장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아까 안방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 하나를 이제 드레스룸으로 계획을 해드렸는데, 고객님이랑 소통을 하면서 이제 붙박이장 내부 가구 계획이라던가, 그리고 또 이제 여기 빌트인 화장대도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상판도 아까 부엌에 들어갔던 세라믹 상판으로 잘 분할해서 이런 곳까지도 신경을 써서 포인트를 줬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요. 여기는 도곡동에 있는 24평형 올수리 현장이었고요. 공사 금액은 부가세 포함해서 8,600만 원 발생했어요. 풀 인테리어 했던 현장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4대, 뭐 공용부, 현관부터 전부 다 목공을 치고 무문선, 무몰딩 작업, 히든도어, 스텝도어, 그리고 주방도 레이아웃이 바뀌고 고급 세라믹 상판, 그리고 거실 각 방마다 전체적으로 가구가 다 들어갔어요. 화장실도 두 칸 올수리 했고요. 그래서 완전 특으로 올수리한 현장이었고요.
끝으로 우리 이제 여기 6주 동안 고생 많이 해주신 디자이너님 소감 한번 하시고 끝내겠습니다.
네, 그래도 고생 많이 했지만 고객님이랑 원활한 소통 덕분에 큰 어려움 없이 잘 마무리되고 결과물도 좋은 것 같아서 되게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오늘 내 첫 출연이라 좀 긴장이 돼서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조리 있게 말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 아쉬움은 좀 남는데 다음에는 좀 더 <laughs> 준비를 해와서 더 조리 있게 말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우리 호린이 분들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답변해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